이제 뭘 해도 재미가 없어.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나요? 마흔이 되면서 갑자기 모든 게 뻔하게 느껴지고 예전처럼 설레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공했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앞으로 남은 인생이 그저 반복의 연속일 것 같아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200년 전 한 철학자가 이미 이 모든 걸 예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까지 남겨놨죠. 바로 아르투르 쇼펜하우어입니다. 흥미롭게 이 사람도 마흔이 되어서야 세상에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왜 하필 마흔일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강용수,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 이 책 속에 쓰여있는 통찰을 가져와서 저자의 논점에 저의 깨달음을 더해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롭게도 쇼펜하우어 자신도 40대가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책에 따르면 쇼펜하우어는 40대 중반부터 명성이 높아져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 그 또한 40대가 위기를 넘은 때이자 인생이 바뀌기 시작한 분기점이다. 그는 40대까지 학계에서 은둔 생활을 했지만 언제든 자신이 인정받을 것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흔들리지 않았다. 이런 그의 모습에서 40대가 추구해야 할 태도를 엿볼 수 있다. 저자는 쇼펜하우어의 핵심 통찰을 이렇게 전한다. 고통의 힘이 쾌락의 힘보다 더 강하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모든 쾌락과 행복은 소극적인 성질을 띠는 반면 고통은 적극적인 성질을 띠기 때문이다. 인간은 행복은 잘 모르지만 불행은 잘 인지한다. 그래서 부와 명예를 가졌을 때는 그 가치를 모르다가 그것이 사라지면 비로소 소중함을 깨닫는다. 건강한 위의 상태는 느끼지 못하지만 위에 염증이 생겼을 때는 분명하게 고통을 느낀다. 충치의 고통은 느껴도 나머지 건강한 치아는 느끼지 못한다. 우리나라 속담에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라고 했다. 40대가 되면 이런 인생의 비대칭성을 절감하게 된다. 책에서는 인간 욕망의 근본적 성격을 이렇게 설명한다. 삶의 욕망 자체가 고통이라는 가르침을 불교에서는 일체개고로 표현한다. 모든 인간은 언젠가 죽기 마련인 죄다. 그러므로 욕망, 집착, 소유욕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알 필요가 있다. 명성, 권력, 지식 등은 내가 죽으면 부질없는 것이 되고 만다. 이는 절망적인 말이 아니다. 오히려 해방적인 깨달음이다. 이 사실을 알고 우리가 욕망의 파도를 잘 다스리는 것이 마음의 행복을 얻을 출발점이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사가 고통의 연속인 이유를 살아남고자 하는 인간 본성의 욕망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하지만 이것이 체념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마음의 안정이 없는 행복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다. 마음이 불안정하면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고 늘 책을 가까이 하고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기를 권한다. 기회가 되면 미술 전시회나 연주회를 찾아서 최고의 예술가가 만들어낸 작품을 감상하며 인생의 고뇌에서 벗어나는 시간도 가지면 좋다.
혼자서 산행을 하며 자신을 만나는 훈련도 해야 한다. 고독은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벗이다. 마음부터 어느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잔잔함을 스스로 찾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는 단순한 은둔이 아니다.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기술이 삶의 지혜다. 바로 자기 자신을 긍정하는 마음. 타인에게 비굴하지 않는 당당함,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 있는 품격이다 라고 말한다. 어두운 고통의 바다에서 눈을 뜨고 검은 파도를 들여다보라. 행복이라는 화려한 이름 뒤에 가려진 삶의 어두운 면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한다. 인생의 심연을 직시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이것이 바로 마흔에 필요한 철학적 태도다. 흥미롭게도 쇼펜하우어는 이론적 철학자가 아니라 생활 철학자였다. 세상살이와 돈에 눈이 밝으면서도 교양을 중시해 독서와 예술을 즐겼다. 또한 반려견 아트만과 산책하며 건강을 관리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즐기며 균형적으로 사는 법을 알았다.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다. 고통의 철학자라고 불리는 쇼펜하우어가 실제로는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소중히 여기며 균형 잡힌 삶을 살았다는 것이다. 행복과 고통을 알기 시작한 마흔에게, 삶을 현실적으로 보고 싶은 마흔에게, 인생의 무게 중심을 자기 안으로 옮기고자 하는 마흔에게 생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마음의 위기를 다스리고 인생을 지혜롭게 즐기며 살아가는 방법을 안내한다. 책에서 강조하는 것은 애써 위로하지 않아서 더 위로가 되는 쇼펜하우어의 냉철한 조언이다. 거짓 위로가 아닌 진실한 통찰이 진정한 위로가 된다는 뜻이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쇼펜하우어의 철학과 기록들에서 마음의 위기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될 30가지 내용을 담았다고 말한다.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이것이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의 핵심 메시지이다. 사실 우리가 힘든 건 인생이 원래 그런 거였다. 쇼펜하우어는 이미 200년 전에 우리가 지금 느끼는 이 모든 감정들을 예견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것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다. 마흔이 되어 아, 이제 정말 어른이 되었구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게 다인가 싶은 그 복잡한 마음. 쇼펜하우어를 만나면 그 마음이 조금은 편해질 것이다. 완벽한 행복을 추구하지 말고 작은 평안을 소중히 여기는 법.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법. 그런 지혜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요즘 뭔가 공허하다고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라. 그리고 쇼펜하우어의 따뜻한 조언을 한번 들어보라.